그러나 그대는 나의 가르침과 행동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를 따르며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내가 겪은 박해와 고난을 함께 겪었습니다. 나는 그러한 박해를 견디어냈고 주님께서는 그 모든 박해에서 나를 건져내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은 모두 박해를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악한 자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더 악하여져서 남을 속이고 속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대는 그대가 배워서 굳게 믿는 그 진리 안에 머무십시오. 그대는 그것을 누구에게서 배웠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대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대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줄 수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 으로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을 유능하게 하고 그에게 온갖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구원에 이르는 지혜, 구원에 이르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제가 묵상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세에는 사람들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기적으로 자기를 위하고 사랑하는 시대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람들이 이러한 자기 사랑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경건한 모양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경건한 모습으로 잘 꾸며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 속에 두고 있는 자기 사랑의 목표는 잘 숨기고 듣는 사람은 그 경건한 포장에 잘 속게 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읽었던 오 절 말씀에 보시면 겉으로는 경건하게 보이나 경건함의 능력은 부인할 것입니다. 그대는 이런 사람들을 멀리하십시오 라는 말씀을 우리가 읽었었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경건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을 이기적으로 위하려고 하는 가짜 경건. 그것은 어리석게도 자기를 위하려고 시도하는 것이지만 자기를 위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경건에 이르게 되지 못해서, 경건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인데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지 못하여서 망하게 되는 실패에 이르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와는 반대로 오늘 읽으셨던 본문이 나열하고 있는 내용은 앞서 얘기했던 악행 목록에 대조할 만한 경건의 능력을 인정하고 따르는 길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그대는 나의 가르침과 행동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를 따르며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내가 겪은 박해와 고난을 함께 겪었습니다. 나는 그러한 박해를 견디어냈고 주님께서는 그 모든 박해에서 나를 건져내셨습니다. 십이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모두 박해를 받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열한 것은 앞서 이 절에서 오 절까지 기록한 말세의 사람들의 목적과 판단과 행동에 대해서 정반대의 모습을 나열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말세의 사람들은 그 기준이 오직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목적을 갖고 자기를 위하는 기준을 따라 하나님과 이웃을, 이웃을 대하는 태도를 결정해요. 그래서 그 기준에 따라서 하나님은 내게 존중받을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어요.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은 내 기준에 존중받지 못하시겠군요. 별로 제게 도움이 안 되는걸요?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심지어 하나님, 하나님 외에도 우리가 만나는 모든 대상을, 대상을 만날 때에 어, 당신은 내게, 나의, 나에게 도움이 되겠군요. 어, 나한테 뭘 좀 가져다 주려고 하는 사람이군요. 어, 그럼 내가 당신을 존중할게요. 라고 하는 태도를 하나님과 사람에게 똑같이 한다 이 말입니다. 어, 여담입니다만은 어떤 목사님이 예전에 했던 말이 구설수에 올랐죠. 목사님이 설교 중에 하나님 나한테 까불면 죽어 뭐 <laughs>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뭐 그냥 저는 막 얼굴을 가리고 어디 숨고 싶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는데 막 이상하더라고요. 어. 이게 뭡니까? 뭐 그런 걸 의도한 말이라고 믿고 싶지는 않습니다만은 어, 무의식적으로 자기가 주도하는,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자신이 주도하는 것에 하나님은 보조를 맞추어서 나를 도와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도 나에게 재미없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한테 물어보십시오. 그거 뭐 우리한테 도움 되는 일입니까? 어, 예수 믿는 게 나한테 뭐 갖다, 가, 가져다 줍니까? 식사를 한 끼라도 나한테 허락이 되는 것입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받아들일 것인가 말 것인가를 판단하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과 디모데의 태도는 이런 태도와 전혀 다릅니다. 자기의 이익과 손해를 기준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판단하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에게 일어난 복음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이익과 손해를 상관하지 않는 삶을 살기 시작했다는 거죠. 정반대죠. 고난을 따라서, 아, 복음을 따라서 고난을 감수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십 절에 언급된 바울의 행동들을 하나씩 따져보시면요, 이거 모두, 모두 다 복음과 연관된 것입니다. 바울이 만난 복음, 바울이 알게 된 복음의 사실들.
그것을 처음에 복음을 가르치고 돼 있죠. 그건 복음을 가르친다는 말입니다. 가르치고. 그리고 행동하고는 복음을 따라 행동하고, 그리고 복음을 따라 살면서 전하려는 의향이라고 되어 있죠. 이 의향은 목적이라는 뜻이죠. 목적 혹은 목표라고 해도 좋습니다. 이 목적과 목표는 어디에 맞춰져 있어요? 복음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자신의 삶에 맞춰진 거예요. 그리고 복음의 핵심인 예수님을 믿는 믿음, 믿음이라는 단어 하나에 그것이 포함되어 있고요. 오래 참는 것, 이것은 무엇을 위해서 오래 참습니까? 손해, 고난, 이것을 무엇을 위해 참습니까? 복음을 위해 참는 것입니다. 또 사랑과 인내는 무엇입니까? 복음을 들은 사람으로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나오는 감사의 반응으로서의 삶을 사랑으로 표현하고 그것을 참고 견뎌내기까지 이루어내고자 하는 인내. 그렇죠? 이것은 모두 다 내가 복음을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난 다음 나의 삶에서 드러난 반응들을 여기서 드러낸 거예요. 그 뒤에 나열되는 것도 같은 거예요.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겪었던 일들, 돌에 맞고 쫓겨나고 거의 죽은 시체가 되어서 성 밖에, 성 밖에 버려지는 그런 심각한 고난을 뭐 때문에 겪었습니까? 복음 때문에 겪었고요. 이 일들을 추억하면서 디모데는 이 모든 고난에 동행한 사람, 보고 목격하고 함께한 사람으로 어, 바울은 얘기하고 있어요. 앞서 이 절에서 오 절에서 이 절에서 오 절까지 우리가 읽었던 그 내용들과 정반대 상황이죠. 자기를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을 심지어 하나님까지도 모독하고 해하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과 달리 바울과 디모데는 해를 받는 일이 있더라도 손해가 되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복음을 따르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다는 거죠. 십이 절 말씀 보시겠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은 모두 박해를 받을 것입니다. 저는 이 모두라는 글자를 좀 지우고 싶던데요. 그래서 잘못 번역된 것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어, 여러 가지 번역과 또 원문을 찾아봤는데 이 모두라는 말은 어, 중간에 나오지 않고 맨 앞에 나와요. 더 강조돼 있어요. 모든 사람 이렇게 모든 사람 있지요 하면서 모든 사람을 가장 먼저 강조하면서 표현되고 있습니다. 우리말은 좀 본론을 뒤로 미루는 경향이 있잖아요. 우리 한국말 번역은요. 모두 그렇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복음의 성격에 대해서 모두 박해를 받게 된다라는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믿기를 잘 결정한 것 같습니까? 내가 결정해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게 되었는지, 아니면 쑥 들어와서 알게 된 그 복음에 여러분들이 이미 나도 모르게 이미 함께 하고 있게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어느 순간 이 믿음을 나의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예수 믿는 나의 이 신앙을 부모님이나 다른 사람의 의견을 따라서 내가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게 된 것이 아니라 이것은 저의 믿음입니다. 저는 예수 믿겠습니다 라고 결단한, 결단해야 하는 순간이 옵니다. 실제로 그래 해야 되잖아요. 복음이라는 말이 담고 있는 것은 승리의 소식이라는 뜻입니다. 승리의 소식. 그래서 이 복음을 받아든 사람은, 승리의 소식을 받아든 사람들은 어때요? 대한민국이 그 월드컵 결승전에 진출했다는 소식이, 뭐 그런 소식은 없었지만 들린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그 소식을 듣고 막 이성을 잃은 사람처럼 막 날뛰잖아요. 예. 이천이 년도를 경험하신 분들 있으시죠? <laughs> 사람들이 좀 다 미친 것 같았어요. 자기 차가 다 부서지는 게 좋대요. 막, <laughs> 막 사람들이 차에 올라서고 막 기뻐합니다. 이것이 바로 어, 복음과 비슷해요. 복음은 승리의 소식이기 때문에 주체할 수 없는 기쁨과 영광이 뒤따라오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뒤이어 살아가는 사람은 삶은 좀 걸맞지 않잖아요. 매맞고 쫓겨난 경험 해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있어요. 복음은 영광스럽고 기쁨에 춤을 추는 그 승리와 영광인데 그에 걸맞지 않는 매맞음과 어, 쫓겨남, 그리고 계속 견뎌내고 견뎌내야 되는 이 삶, 이것은 복음과 어울리지 않다라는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변에 예수 믿는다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 나름대로의 합리적인 판단은 그 바보같이 그거 왜 믿노? 어, 너를 믿어라. 네 주먹을 믿어라. 깡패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네 주먹을 믿어라. 어, 네 돈을 믿어라. 왜 허약하게 신을 의지하고 사노? 어, 너에게 필요한 걸 네가 갖추어라. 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우리를, 우리를 가리켜서 지혜로운 결정을 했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바보 같은 결정을 했구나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아이들 세대만 돼도요. 우리 지금 군대 간 용찬이에게서 가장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반 안에서 예수 믿는 친구가 자기하고 한 사람 더 있거나 아니면 자기 혼자입니다. 옛날하고 다, 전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친구들은 내가 예수 믿는 신앙의 정체성을 그냥 떳떳하게 드러내기보다는 그냥 마음에 일부러 감추는 것은 아니지만 그냥 묻어두고 지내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런 시대를 지내고 있기 때문에 이 완전 믿음의 지형이 바뀌었다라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생각과 판단과 결정을 그런 관점에서 이해해야 돼요. 왜 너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노? 너는 왜 담대하게 복음을 따라서 살지 못하노? 그렇게 압박할 일이 아니라 이 세상이 마치 복음을 처음 받아들게 된 선교지와 같이 척박한 곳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 같은 세상 사람들의 세상 사람들이 외부적으로 공격하는 말들, 그리고 내 마음속에서 어, 나 정말 잘못, 잘못 판단한 것 아닐까? 나 정말 잘못 결정한 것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마음의 생각과 다른 사람들의 지적이 십삼 절에 표현된 것과 같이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는 악함의 지배를 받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누가 나에게 와서 공격하지 않아도 내게 속삭이는 마음의 소리가 나를 기만하여서 기만하여서 너 복음을 잘못 택한 것 아니니? 너 지금 비참하잖아. 솔직히 네 삶을 돌아봐. 어, 이거 그냥 내버려. 그냥 자유롭게 널 위해서 살아가. 라고 하는 메시지를 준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앞서 가만히 집으로 들어와 어리석은 여자를 속이는 적의 유혹과 비슷한 질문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한마디로 물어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려운 일이 있어도 예수 믿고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럴 가치가 있습니까? 나중에 나눔 가질 때 뭘 나눌까 정하지 않은 분들은 이것 갖고 한번 물어보십시오. 어. 어려운 일이 있어도 예수 믿기로 결심합니까? 그냥 관성에 따라서 지금까지 잘 믿어왔으니까 뭐 이제 와서 바꾸겠습니까? 하는 그런 어, 다른 신앙 가진 사람들의 판단, 어, 노인들의 판단처럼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여러분들 정말 어려운 일이 있어도 예수 따르는 이 믿음을 버리지 않겠습니까? 핍박과 고난이 있어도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주님이시고 여러분들의 왕이십니까? 이렇게 묻는 말에 대하여서 바울의 생각은 십사 절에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대는 그대가 배워서 굳게 믿는 그 진리 안에 머무십시오. 그대는 그것을 누구에게서 배웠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대, 그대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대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어리석다 말할 때 바울은 권면합니다. 그 진리 안에 머무십시오. 그것이 어리석은 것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 있어도 예수 믿고 살 테냐라는 질문을 받을 때 그 진리 안에 머물도록 결정하십시오라고 권면합니다. 그 진리는 성경이고 성경은 고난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책이죠. 그래서 그 복음의 내용을 한번 볼까요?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 우리는 새번역 성경과 개역 성경을 병행하고 있는데요. 어, 개정 성경을 갖고 계신 분들은 조금 낯설게 새번역 성경으로 이 본문 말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눈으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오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환난을 자랑합니다. 고난, 환난, 어려운 일, 핍박 연결되죠. 이 환난을 자랑합니다. 우리가 알기로 환난은 인내력을 낳고 인내력은 단련된 인격을 낳고, 이제 개역, 개정판에는, 개역판에는 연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련된 인격은 희망을, 소망을 낳는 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소망은, 환난으로부터 시작된 이 소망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핍박, 고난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통하여서 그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속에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고난, 핍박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복음 속에 머물 수 있는 이유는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그의 사랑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머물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육 절에서 팔 절 볼게요. 우리가 아직 약할 때에 그리스도께서는 제때에 경건하지 않는 사람들을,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의인을 위해서라도 죽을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더욱이 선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감히 죽을 사람은 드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랑이 발생했습니까? 팔 절 여러분들이 암송도 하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확증하셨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새번역에는 실증하셨습니다. 주께서 보이신 이 사랑은 어떻게 보이신 사랑입니까? 우리가 죄인이고 주님을 거절하고 반대할 때 일어났던 사랑들이죠. 오늘 말씀에 연결 지으면 이 죄인의, 죄인들의 성격은 하나님을 거절하고 모독하고 핍박하는 걸로 연결됩니다. 예수님이 바울을 처음 만나셨을 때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바울아, 네가 왜 나를 이렇게 핍박하느냐? 하나님을, 예수님을 대적하고 죄인된 삶을 살아갔던 그 바울의 삶을 예수님은 어떻게 받아들이셨냐면, 왜 나를 핍박하느냐? 교회를 핍박하는 것을 예수님을 핍박하시는 것으로, 핍박하는 것으로 주님은 받아들이셨던 거죠. 그와 같은 죄인의 상태에서, 죄인의 상태에서, 우리가 죄인된 상태에서 예수님께서는 먼저 우리들을 사랑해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해서 예수님 믿고 복음을 받아들이기로, 어, 내가 판단해 보니까 이 복음 괜찮아, 쓸만해 해서 우리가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깨닫고 제대로 믿게 된 그 순간은 나의 죄된 모습, 나의 잘못된 모습, 나의 부족한 모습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주님이 나를 용납해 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셔서 나를 대신하여서 죽으시는 그 놀라우신 사랑을 이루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제대로 알고 믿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에요. 환난을 당해도 인내력과 단련된 인격 그리고 희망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이 놀라우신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의 마음속에 부어진 것처럼 가득 채워진 것처럼 그 사랑에 젖어들게끔 우리를 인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경건하지 않은 사람, 하나님을 적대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런 나를 위해서 죽으셔서 구하시는 사랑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내가 되었구나라고 깨달으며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요, 그 성품이 그냥 받아들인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의 사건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성품이 예수님의 사랑의 성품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에 기록한 것처럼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으로 이 사랑을 받아들이게 되면 하나님의 성품, 예수님의 사랑의 성품으로 변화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요, 어떻게 바뀌게 되냐면 세상이 좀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겪으셨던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들을 원수처럼 대하는 핍박을 받거나 어려운 일을 겪어도 이래도 예수 믿을래? 이렇게 네가 비참한 상황이 됐는데도 너 아직 예수 믿는다고 얘기할래? 어머, 이런 상황이 됐는데 너도 예수 믿는다라고 얘기할래? 라고 사람들이 우리를 시험한다 하더라도 우리의 마음은 이것과는 상관없어요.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은 저와는 상관없는 일입니다. 아, 이 어려움은 저의 믿음과는 상관이 없는 일입니다. 저는 예수님 버릴 수 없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가만히 들어와서 물어보든 정면적으로 공격하면서 물어보든 나는 이 예수 믿는 이 믿음을 버릴 수 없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공격하는 그 사람들을 그렇게 미워하지도 않아요. 저는 잘 실천하지 못하는 것인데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막 공격하면 저는 막 화가 불뚝 나면서 이걸 어떻게 더 매섭게 갚아주지? 이걸 궁리하는 나쁜 죄인인데요. 예수님의 사랑에 깊이 젖어들어 있는 사람들은요, 예, 나를 공격하고 나를 해하는 사람들에 대하여서 미워하지 않는 마음까지, 그 정도 경지까지 이르게 되는 거죠. 고난을 만나서 믿음을 포기하는 미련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부음을 받은 지혜를 갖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구원을 얻는 지혜, 구원을 얻는 지혜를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서 부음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잘 외우고도 있고 암송하고도 있는 이 성경과 관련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이 관점에서 다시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 새번역에는 영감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을 유능하게 하고 그에게 온갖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갖추는 것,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입니다라고 기록하죠. 성경이 가르치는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하는 이 내용은 단순히 여러분들의 삶에 유익한 모든 재료들이 이 성경에 다 담겨 있습니다라는 내용을 말하기보다 디모데후서 전체적인 주제에 맞추어서 여러분들이 고난을 받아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도 예수 버리지 않고 이 복음 전하면서 살래요? 라고 묻는 질문에 대하여서 이 성경은 여러분들에게 합당한 교훈과 또 잘못된 것은 책망하고 바로잡아 주시고 그리고 훈련시켜 주시는 책이 이 성경책이라는 말입니다. 성경은 어려움 없는 형통이 복이라 말하지 않고요. 어려움이 있어도 예수님 믿고 살아가는 예수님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 복을 얻게 되었다고, 복을 얻는 것이라고 교훈합니다. 그것이 기본적인 교훈이죠. 이 디모데후서 맥락 속에서 말하는 교훈이에요. 하나님이 아니라 반대로 자기를 섬기며 살아가는 세상과 세상 사람과 별반 다를 바 없는 우리를 가리켜서 이 성경책은 우리를 가리켜서 책망합니다. 그렇게 하지 말아라. 너희들 성경 읽었지 않, 성경 읽었지 않았니? 너 성경 읽었지 않았니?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 자기 사랑으로 얼룩진 사람을 복받은 사람이라고 얘기하지 않아. 라고 얘기하면서 이 성경 말씀은 우리를 책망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바로잡습니까? 어려움이 있고 수고스러워도 복음을 따라 살면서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의 모델들을 보여주면서 닮아가도록, 그리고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닮아가도록 우리를 바로잡습니다. 이것이 교정이죠. 그리고 의로 교육합니다. 세상의 욕망, 나를 위한 욕망을 앞세우는 저를 하나님을 섬기는 온전한 사람, 갖추어진 사람으로 의로 교육한다는 이건 훈련시키는 거예요. 교훈이 주어졌죠? 그 교훈에 맞는 사람이 되도록 계속 반복적으로 훈련시킨다 이 말입니다. 제가 아까 얘기했죠. 저에게 욕을 하거나 저에게 해를 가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갚아줄까를 반사적으로 어, 궁리해 본다는 거죠. 거잖아요. 그죠? 예. 너 훈련이 덜 됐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저를 성경 말씀은 의로 교육합니다. 훈련시킵니다.
이러한 사람이 누구라고 불려집니까? 하나님의 사람. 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의 이러한 사람은 어떠한 어려운 일을 만나도 하나님을 향한 완전한 믿음을 보이며, 완전한 믿음을 보이며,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유능하게 하고 하라고 하는 이 유능하게 한다는 말은 완전이라는 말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도 완전할 수 있다는, 이 완전은 뭘 가리킬까요? 완전한, 이 완전한 것은 어떤 어려운 일 앞에서도 복음을 버리지 않는 완전한 믿음을 지킬 수 있단 말입니다. 완전한 믿음을 가진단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준비된 사람이 된다 이 말입니다. 저는 이것을 갖추어진 사람, 무엇으로 갖추어진 사람? 예수님의 사랑, 사랑처럼 복음과 함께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사람으로 갖추어진 것으로 저는 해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말씀을 맺을게요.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여러분 내면의 소리에서, 여러분 바깥에서 들리는 사람들의 지적이 어떤 얘기를 합니까? 어리석은 선택을 했구나. 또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 좀 부끄럽다. 오늘 우리 찬양처럼, 찬양의 고백처럼 내 삶은 왜 이렇게 작지? 나는 왜 삶이, 내 삶이 왜 이렇게 보잘것없지? 그렇게 부끄럽다 여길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극심한 어려움을 만나도 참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겪게 되고요. 예수님이 고난 중에 우리에게 베푸신 그 구원을 의심하지 않도록 인도함 받게 되고, 그 진리 안에서 견고히 머물러 있을 수 있는 사람, 그 진리 안에 머무십시오라고 하는 바울의 권면처럼 그 진리 안에 견고히 머물러 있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을 결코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가진 사람이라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을 가리켜서 어리석다 말하지 마십시오. 부끄럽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떤 환경에 놓여도 예, 속상하다, 부끄럽다, 어디 숨고 싶다, 나는 왜 이 모양일까? 그렇게 얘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을 가리켜서 구원의, 구원을 얻는 지혜를 가진 사람으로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리스도인들을 환영하지 않는 사람을 만나서도 도리어 하나님의 더 크신 사랑을 그들의 모습을 통해서 보시길 바라요. 정말 악한 행동을 보여주는 사람들을 때때로 만나잖아요.
그러한 모습을 보면 볼수록 여러분들의 모습을 그 모습 속에서 발견하시면서 하나님이 저와 같은 죄인을 구원하셨지 라고 하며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도리어 깊이 깨닫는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부끄러워하는 우리를 원수처럼 대하지 않으시고 오래 참으시고 사랑하여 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함께 닮아갑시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더 사랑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